의성군의 일명 쓰레기산으로 알려진 약 이십만 톤가량의 방치 폐기물을 모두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의성군은 최근 폐합성 수지를 비롯한 플라스틱 처리량이 대폭 늘어남에 따라 처리 비용이 상승하는 등 여건이 어려워졌지만 환경부 및 경상북도의 지원과 폐기물 처리 업체들의 협조로 일 년 팔 개월간의 행정대집행이 마무리됐다고 전했습니다. 의성군은 행정대집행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현장에 시설을 설치해 성상별로 선별 가공 작업을 거쳤으며 시멘트 보조 연료로 구만 오천 톤, 순환토사 등으로 오만 이천 톤을 재활용하고 소각 이만 일천 톤, 매립 사만 톤으로 이십만 팔천 톤의 폐기물을 총 이백팔십이억 원의 비용을 들여 처리했습니다. 의성군은 이천십육 년부터 허용 보관량 초과 반입 및 폐기물 처리 명령 미이행으로 이십여 차례의 행정처분과 고발을 반복하였으나 H업체는 행정소송과 행정처분 집행정지 신청으로 대응하며 영업을 지속해 폐기물의 산을 이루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대형 화재가 발생하면서 씨엔엔을 비롯한 국내외 언론에 보도되며 쓰레기 처리 문제의 심각성과 함께 국제적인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의성군은 방치 폐기물이 처리된 현장에 교육 공간을 조성하여 막대한 폐기물 처리 비용을 부담한 행정대집행의 의미를 되새기고 일반인과 청소년들로 하여금 폐기물 처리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자원순환의 상징적인 장소로 활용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